한방과 음식의 완벽한 조화를 꿈꾸는 제천의 건강식 약채락의 표준화 모델이 탄생했습니다. 아울러 내년 맛도시 선포에 맞춰 전국적으로 자랑할 만한 미식거리도 조성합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약초와 채소를 약탕기에 넣어 밥을 지은 약탕 비빔밥은 제천 약채락 브랜드 대표 음식입니다. 평안도 음식과 제천 약초를 배합한 어복 쟁반도 이채롭습니다. 제천시가 약채락 표준 모델 5종류를 공개했습니다. 특허를 받은 황기 약간장 등 4대 양념 개발이 이끈 성과입니다.
그 4대 양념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이렇게 약채락에 표준화되고 정형화된 음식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제천시는 이 표준 모델을 위탁 교육을 통해 지역 음식점에 보급하고 있습니다. 홍보와 마케팅 전략 교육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예쁘게 모양을 내고 또는 그 법제, 약수를 넣어서 어떻게 법제를 해야지만 우리 몸에 맞고 또 어떻게 하면 그게 보약이 아닌 독약이 되고.
제천시는 올해 말까지 구 약선 음식거리를 메뉴별로 구성된 미식거리로 새롭게 단장합니다. 관광 제천의 먹거리를 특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우리가 내륙 지방이다 보니까 나물이라든가 아니면 손쉽게 구할 수 있는 특화된 것들, 그런 로컬 푸드를 중심으로 메뉴 구성을 좀 했습니다.
관광 미식이란 특화 부서까지 만든 제천시는 최근 2천여 개 음식점을 대상으로 암행 조사를 벌여 맛집 30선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CJB NEWS 장원석입니다.